음, 오늘, 어, 이제 그 좀 그 명상 속의 내용들은 어떠셨어요? 어, 제가 좀 이제 연상되는 내용을 몇 가지 좀 이제, 에, 방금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근데 뭐가 생각이 나냐면, 어, 우리 어르신 그 자신감이란 얘기 아시죠? 그리고, 어, 자부심이란 얘기 아시죠? 그리고 자존감이라는 거 아시죠? 근데, 어, 제가 이제 그 내용이 어떻게 달라요? 하고 이제 여쭤보면 거기에서, 어, 약간 이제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다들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 뭔가, 어, 자신감을 갖고 자부심을 갖고 자존심을 갖고 살면 좋지 않는가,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좀 이제 예를 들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 어, 자신감이 뭘까요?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면
운동선수가 상대를 이길 수 있다는 마음속의 힘입니다.
자신감. 예, 예, 예. 그, 잘 표현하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조금 더, 어, 우리 어르신 다 같이 이해하시, 예?
<clears throat> 자기를 믿는 것.
자기 자신을 믿는다. 오, 믿을 신자니까요. 예, 그렇죠. 어, 조금 더 이제 더 와닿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자신, 자신감, 자기를 믿는 거네요. 할 수 있다. 똑같습니다. 예. 다 아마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와닿게 설명하면 자신감이라는 것은 그 어떤 하나의 그 특정한 것에 대한 그 자기 자신에 대한 그 자, 자신감이죠. 어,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것, 특정한 것에 대한. 예, 그러니까 나는 달리기를 잘해. 자신감이 있는 거죠. 운동선수가 아, 딱 보니까 눈빛부터 딱 보니까 자신감이 생겨요. 아, 나 이 경기에서 이겼어. 자신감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달리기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딱 보니까 기록들을 딱 보니까 오늘 내가 일 등 나올 것 같아. 예, 이게 이제 자신감이죠. 그러니까 특정 하나의 부분에서 내 자신이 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것, 이것이 바로 그런 마음이죠. 이게 자신감입니다. 예. 그러면 자부심은 뭘까요? 생각나는 대로.
자부심은 본인한테만 자기가 가져, 가져, 가지고 있다는 힘, 마음의 힘이죠.
예, 가지고 있다는 마음의 힘. 예, 아주 맞는 얘기입니다. 예, 예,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예, 할 수 있다. 예, 예, 맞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그 이제 조금 더 이제 비교해서도 설명드립니다. 뭐냐면, 어, 자부심이라는 것은, 어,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고 어떤 그 자기 능력에 대한 이제 확신일 수 있는데, 조금 더 차이가 있는 거면, 어, 혼자가 아니고요. 어떤 이런 단체와 함께 연대하면서 함께 해내는 것. 그럴 때 이 단체 속에서 뭔가 가치 있는 걸 해내잖아요. 그러면 나는 자부심이 생기죠.
이 단체에 속해 있는 게 자부심이 생기죠. 예를 들면 이제 조금 그런 게 다르죠. 우리나라가 에, 코로나가 어, 엔데믹이 됐습니다. 엔데믹은 어, 지방 이제 코로나라는 병이 옛날에 이제 페스트처럼 전 세계를 이렇게 휩쓸고 경제가 힘들어지고 막 이렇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이 이제 끝나는 겁니다. 이 엔데믹은. 이런 것처럼 그 우리나라에서도 얘기를 하지만 해외에서도 우리나라가 최초로 어, 그 코로나에 종식을 하는 최초의 국가가 될 것이다 라고 어, 한 달 전에 에, 그, 그 잡지에서 나온 얘기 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 이후에 에, 이제 언론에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그러고 나서 이제 지금 보면은 저 삼 주 전부터 해서 쭉쭉쭉쭉 해서 어, 오, 요번 주에는 아마 십만 명 아래로 어, 그 평균, 일평균 이렇게 줄어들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그 해외 방역에 성공을 했다라는 것들, 그것 때문에 에, 경제라는 것들도 그 해외에서도 많이 이게 수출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많이 증가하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을 때 한국은 어떻게 그거를 극복했냐라고 이제 해외에서 물어보면, 그럴 때 우리는 함께 우리가 감내하면서 이겨냈을 때 한국인이라는 것에 대한 자부심이 느껴지죠. 예. 또 하나 예를 들면 어, 청심빌리지가요, 우리 어르신들께 에, 직원들이 식사를 좀 맛있게 해드려야 되겠다. 그리고 또 어, 프로그램들을 건강 중심하고 어떻게 하면 더 좋게 호기심이 나고 즐겁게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더 건강해질까, 이런 것도 생각하죠. 그리고 또 어, 자연환경을 즐길 수 있는 여건들을 만들어가고, 예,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해나갈 때 우리 어르신들께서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 그리고 또 운동도 밖에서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더 건강해지시고, 어, 그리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직원들에게 이제 고마움을 느끼고, 그러면 직원들이 또 그것에 대해서 너무나 보람을 느끼고 더 열심히 이런 것들을 준비해드리고, 그러면 어르신들께서는 더 많이 즐길 수 있고, 예를 들면 이런 선순환하는 것들을 이제 청심빌리지가 만들어간다. 그러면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아, 많은 실버타운 중에서도 청심빌리지를 선택을 했다 할 때 자부심이 느껴질 수가 있죠. 우리는요, 어, 어르신들이 아, 우리를 믿고 더 이렇게 열심히, 에, 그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건강해지시고 그런 건강 사례들을 얘기해 주시고 그러면 보람이 더 느껴져 가지고 직원들도 아, 내가 아, 청심빌리지라는 직장에 있을 때 내 자신이 존재감이 있구나, 정말로 자부심이 있구나, 이런 것들이 느껴지죠. 이 공동체 안에서 공동의 가치를 만들어가는 자부심, 예, 이런 것이 이제 자신감과 자부심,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이해가 가십니까?
예.
예, 그러면 이제 자, 자존감입니다. 자존감. 예, 자존감은 또 뭘까요?
이것도 이제 더 쉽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존감은요, 어, 우리가 이제 어떤 외부에서 나 자신보다도 많은 것을 비교를 합니다. 그러면, 아, 저기 보면, 아, 저 사람은 돈이 많아요. 그러면, 야, 돈이 많으니까 좋겠다 하죠. 근데 자존심이 많, 자존감이 많은 사람은 어떨까요? 딱 돌아와 가지고요. 그, 그, 어, 자존감이 없는 사람들은, 아, 그럼 나는 뭐야? 이렇게 하고요. 어, 자존감이 있는 사람들은 돈이 많은 거와 별개로 나는 그저 그래요. 아, 많으면 다지. 나야 뭐 나는 그대로 존재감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또, 어, 다른 사람이 돈 문제뿐만이 아니라, 야, 아름답다. 어, 그런데 내 몸을 거울에 비춰보니까 나는 뭐지? 라고 하는 사람은 자존감이 좀 떨어지는 거고요. 자존감이 있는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은 너무 잘생기고 키도 크고 정말로 이제 너무 아름답다. 근데 나는 뭐지가 아니고 나는 그렇죠.
당당한 거. 내 마음은 이, 이걸로 만족한다.
그렇죠. 그렇죠. 이 자체로서 우리는 만족하는 상태, 이것이 바로 자존감입니다. 우리는 이제 자신감 있는 삶을 살아야 되고요. 우리는 자부심을 가진 삶을 살아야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는, 어, 자존감 있는 삶을 회복하는 것이 우리의 예, 진짜 행복한 삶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세 개를 비교한 이유는 우리 어르신들께서 그러한 것들을 비교하면서 마음속에 그 감각을 이렇게 쫙 이렇게 새기는 그런 시간을 가졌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왜 이제 그 생각을 했냐면 오늘 명상 속에 예, 우리가 아, 여러 가지가 나왔지만은, 아, 괴로움이 어디서 온다고요? 비교. 예, 비교에서 오잖아요. 우리는 지금의 가장 안 좋은 상황도요, 과거 이보다 더한 상황도 많이 있었어요. 비교하면은 지금 너무 안 좋은 상황도 행복하기, 어, 이를 데 없는데 이것을 비교를 하니까 이게 절대적으로 이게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이 상태가 얼마나 행복한지 모른다라고 다시 한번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어, 자존감을 제가 말씀드린 것은 이 세상 속에 어떤 걸 좋은 걸 보더라도 내 자신이 아, 그건 그렇지, 나야, 나는 뭐야가 아니고 나는 이 자체로 당당하게, 예, 이거 비교하지 않는 삶, 이것이 바로 우리 어르신들께서 괴로움은 굿바이, 굿바이 괴로움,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나 자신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나 자신을 인정해주고 나 자신을 이렇게 보듬어주고, 어, 나 자신을 감사하고 이런 생활을 오늘 하루 선택하신다면 자존감 가득한 오늘 하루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따뜻하게 출발하시는데요. 오늘 하루 감사와 이런 자존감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